안녕하세요. 언타이틀 그래퍼입니다. 아유, 마지막이네요. 형들이 뭐 다 찍어가지고 사실 뭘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무책임하신 거 아니에요?
자, 우리 컨셉 기억나요 혹시? <laughs> 알았어, 내가
아, 또 뭐야? 또 이상한 거야?
또 이상한 거야?
말할게. 오늘의 컨셉, 네가 오더니 그 자리에 꽃들이 지고 그 자리에 너라는 사랑이 피었다.
아, 꺼져. 아, 또 한 번씩 막 꺾여요? 됐네.
네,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 여기에 함축되는 의미는 조금 내가 꽃이 되는 약간 그런 느낌, 꽃과 나 약간 물아일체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물알체요? 물.
물과 같은 이 세상을
아.
아름다운 나와 함께.
나 못했어.
왜? 아니, 시켜도 나 바로바로 나오잖아.
가시죠.
살짝 손목 꺾고. 응. 더 붙여서. 머리가 너무 많이 내려오는데? 그죠? 응. 보는 게 낫겠다 차라리. 오케이, 저 일어날게요.
머리를 뒤로 할까요?
머리카락이 좀 많이 기신 것 같아요.
머리를 뒤로 할까요?
네, 머리 좀 뒤로 다. 머리가 왜 이렇게 붕 뜨지?
묶을까요?
이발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발.
한 발짝 그냥 한번 더 가볼래요?
아니, 그 나름대로 또 분위기 있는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면 이 머리카락이 너무 여기가 붕 떠버리면은 머리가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저처럼 나올 수 있어가지고 그런 걸 사전에 방지하고자.
아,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렇게 나오냐, 사람이.
사전에 방지하고자.
제가 지금 다 끼어가지고.
앞머리가 거디존이 약간 나랑 맞먹어가지고.
너 진짜 아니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응. 갸우뚱 살짝만 해볼까요? 고개 더 들어보세요, 더 쭉. 좋다. 미소 한번 살짝만. 장미하면 뭐가 떠올라요? 내 얼굴 말고. 아, 뭐야.
장미요?
네.
글쎄요, 장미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뭐야, 이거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지금? 아무래도 사랑이 아닐까. 사랑이 없었다면 피어나지 않았을 거니까 장미도. 그렇게 생각해요.
바이올렛의 또 토크쇼가 지금 진행되고 있네요.
그쵸, 그쵸, 그쵸. 아, 분홍색깔 한번 지나칠 수 없으니까 또. 여기 왼쪽 어깨 한번 숨어봐요. 왼쪽 어깨에 숨어봐요. 거기 오른쪽 어깨인데. 바보들. 다 틀려 이건 진짜. 열의 아홉은 다 틀려 다.
오늘 헤어를 오늘 참 잘 만져주네요, 그죠?
아니 근데 머리를 너무 이쁘게 하고 오셔가지고.
미용사로 취업해보는 건 어때요?
그러니까 약간 뒤쪽 뒤 헤어 디자이너 느낌이야.
헤디?
아, 근데 포즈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시선 저쪽.
약간 벗어줄 옷이 없었기 때문에 제 옷을 벗어드리기 좀 그래가지고, 아, 이게 가려야 되잖아요.
옷을 왜 벗어요 갑자기?
이렇게 없을 때는 가방 같은 걸 이용해서 좀 이렇게 가려주시는 매너, 센스 이런 거 갖추시면 좋아요. 일어날까요?
네.
주세요.
오늘 자기 자랑하려고 나온 거예요?
머리끈 어디 갔지?
기대요?
아까.
아, 너 싶잖아.
떨궜나 보다. <laughs>
아, 그러니까 붙인 거 아니었어요?
그거 500만 원짜리인데.
조용히 하세요.
맞죠?
등으로, 등으로.
아, 샤넬 거였는데.
아, 샤넬 거였어요? 아까보다 되게 여유로워지지 않았어요?
네, 표정이 많이 많이 좋았어요.
표정이?
엄청 여유로워졌어.
응, 표정이 많이 여유로워졌네.
시선 아래쪽. 잠깐만, 누가 웃긴 생각하래. 아, hi.
<laughs> 진짜 터졌는데?
아, 그럴 거면 침을 뱉으세요, 그냥.
<laughs>
토를 하시던가 침을 뱉던가 둘 중 하나만 해요.
아니, 너 얼굴 봐서 웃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분위기 있다.
우리 노란 꽃 한번 해볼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또 잡혔다.
아, 꽃이 꽃을 알아보네. 아,
일상이 개수작이.
개수작이라뇨. 이게 다 이게 저기 뭐야, 칭찬과 좋은 말.
알았어요, 빨리 찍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눈 감고 한번 고개 조금 더 들어볼게요. 쭉 입술 살짝 떼고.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촬영을 하실 때 약간 머리카락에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게, 이렇게 잔머리들이 하나씩 이렇게 얼굴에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런 게 있으면은 좀 이렇게 치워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런 짧은 거 말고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머리 그렇게 길더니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런 것들이 하나씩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런 거를 그쵸.
보정하기 힘들어.
그래서 미리미리 사전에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셔가지고 잡아주시면은 한 번 더.
보정하기 귀찮아서 머리 넘기는 거죠?
네. <laughs> 당연한 얘기를 그렇게 또 대단하게 물어봐요 또.
근데 왜 본인 머리카락은 왜 정리 안 해요?
아, 저요? 저는 이제 그 머리카락을 이제 기르는 그 이유가 나중에 좀 기부를 할 수 있으니까.
아, 꺼져! 야, 돈으로 기부해.
힘으로 어깨 살짝만 올려볼게요. 살짝 숨어볼래요? 조금 더.
오늘 약간 많이 숨노시네.
숨는 게 아니에요.
과학이에요?
단지 보이지 않을 뿐. 사랑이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약간 아깝지 않은 거?
아깝지 않은 거 어느 부분에서?
모든 부분으로?
아, 모든 부분에서.
아, 네요.
분명히 얘기했죠, 제가. 영원한 건 없다.
<laughs>
커플분들 사라지시면 찍을게요.
영원히 사라지는 걸 원하는 건가요?
그것도 좋죠. 영원한 건 없어요.
아, 영원한 건 없다고요? <laughs> 아니, 안 듣고 있었어요.
아, 영 뭘로 들었어요? 아. <laughs>
길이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찍지 마시고
한번 걸고 찍어라.
이렇게 찍으면 길이 안 보여요.
한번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밖에 없죠?
자, 이 느낌. 그쵸?
맞아요. 다 꽃밖에 없어요.
그쵸, 그쵸. 꽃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망원이 있으면 더 좋긴 한데 우린 망원이 없으니까 크롭을 좀 더 하셔도 되고 꽃을 걸 수 있으면 좀 더 걸어도 좋고.
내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저쪽 보고.
꽃 촬영할 때는 항상 손 같은 거 많이 신경 써주시면 좋아요. 잡을 것도 있고 하니까.
어우, 갑자기 난감해졌네.
고개 살짝 들고 저쪽 위에 입술 살짝 떼고.
노란색이 좀 제일 어렵더라고요. 노란색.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됐습니다.
자, 마무리 됐네요. 야, 와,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오늘 어떠셨어요? 바이올렛 저희 그리고 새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어떠셨어요?
했는데 어땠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기대도 많이 하고 긴장도 많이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이끌어 주셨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럼요.
공부 되게 많이 하고 오셨잖아요. 유튜브 많이 보고 오셨어요?
<laughs> 그럼요. 구독했죠.
대단해, 대단해.
<laughs>
올바른 자세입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진짜.
<laughs>
돈 안 받았잖아요, 우리한테.
<laughs> 나 안 받았어요, 아직.
네. <laughs> 아직 뭐야.
아직.
요즘 애들이 영악해, 요즘 애들이.
근데 사실 생각보다 관종이라서 되게 상당히 잘 해주셨어요, 그죠?
네. 진짜 뻔뻔하더라고요.
<laughs>
사람이 이렇게까지 뻔뻔할 수 있나, 약간.
사진은 원래 뻔뻔해야 잘 나옵니다.
그죠? 싸가지만 있으면 돼요.
<laughs> 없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죠, 지금.
<laughs> 헛나올 뻔했는데 참았어요, 저는.
<laughs> 어쨌든 뭐 저희도 재밌게 촬영을 진행했고요. 중랑천이었나요?
근데 중랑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터널식으로 돼 있는데 그거 말고 장미가 이렇게 높은데 요 사이에 사람 딱 한 명 지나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런 곳들은 장미가 얼굴 주변에 있으니까 찍기 되게 좋을 거예요.
어쨌든 중랑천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는 지금 잘 폈나요?
잘 핀 것 같고 사실 가보진 않았는데 인스타에 올라오는 것도 보니까 엄청 많이 폈고 사람도 여기보다 한 두세 배 더 있을 거예요.
괜찮네요. 네.
어쨌든 그 지금이 장미철이니까요. 시즌성을 고려해서 촬영을 진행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잘 해주셨고요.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뭐 행복하시고,
네, 이제 마무리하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뭐 인스타 아이디는 저희가 올려놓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자랑 많이 하시고,
<laughs> 네네.
네네.
친구들이랑 뭐 이제 가족분들한테 다 얘기해가지고 구독자 다 이렇게 한 100명 모아오세요, 구독자.
아, 네네. 아, 100명이요?
네.
아, 네네.
충분하잖아요.
아, 그럼요.
아, 역시
아,
<laughs>
훌륭해, 훌륭해.
친구 그 정도 있다면서.
아,
네, 친구
그러니까.
그럼요.
많잖아요. 오늘 마무리하겠고요. 지금까지 언타이틀 그래퍼였습니다.
언타이틀 그래퍼였습니다.
후!